안녕하세요. 꼴통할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여기 부산 시민 중고장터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송상현 광장입니다. 오늘 저 소리 지르러 왔는데 막 그래도 울림 있게 한번 소리 한번 쫙 지르고 저 위에까지 들릴랑가는 모르겠지만 지금 요즘 제가 목이 안 좋아가지고 조금 되도록이면 큰 소리를 좀 안 내려 하는데 또 이런 광장에 오면 또 어떻게 지하철에서는 사부작 소부작 그냥 작은 목소리로 좀 해도 그래도 막 되는데 아이고 이 밖에 앉아는 광장 오면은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아마 성대결절 거의 올 것 같은 예감은 듭니다. 뭐 내가 가수도 아니고 뭐 노래 부를 일 없으니까 성대결절이 오든지 말든지 그냥 하기는 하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뒤쪽에서 저 앞쪽으로 가니까 그 뭐죠 버스킹 한다고 가수들 노래 불러가지고 조금 잘 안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일단 짧게 할게요. 또 너무 오래 하면 또 이 행사하는데 또 욕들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토요일 주말을 맞아서 여기 송상현 광장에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제가 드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요. 요즘 우리 서민들 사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. 하루하루 죽지 못해 살고 있습니다. 정말 새벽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까지 열심히 일해서 나라에 세금을 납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제가 살고 있는 해운대구 구의원이라는 사람들은 6개월 만에 우리가 낸 피같은 세금 1억 7천만 원이라는 우리가 낸 피같은 세금으로 해외여행 다녀왔습니다. 여러분, 구의원이라는 사람들이 무엇하는 사람입니까? 낮에는 자기 사업하고 자기 가게에서 돈 벌어 처먹습니다. 그리고 한 달에 두 번, 세 번 구의회 출석해가지고 우리가 낸 피 같은 세금 400만 원, 500만 원 월급 받아갑니다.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세계 해외여행 관광 다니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구의원들은 선거철만 되면 한 표만 달라고 우리 주민과 국민들을 위해 머슴이 되어 손과 발이 되어 열심히 일하겠다라고 한 표만 달라고 그렇게 애걸복걸하던 사람이 1억 6, 7천만 원 국민들이 낸 세금을 마치 자기 돈처럼 그렇게 헛되이 다 쓰고 돌아왔습니다. 물론 명목은 자기들 견물을 넓히고 견학을 하고 더 나은 정치를 하기 위해서 갔다 왔다라고 합니다.
여러분, 제가 사는 반송에는 말입니다. 나이가 70, 80대인 할머니들이 파지를 줍기 위해서 그 오르막길을 손수레를 끌고 하루 종일 오르락 내리락 하십니다. 그리고 시장 바닥에 가보시면 나이 70, 80대 할머니들이 나물 팔고 야채 팔라고 그 길바닥에 엎드려서 정말 하루 종일 돈 1,000원 벌라고 그렇게 일을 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, 해운대구 구의원 그 사람들이 6개월 만에 1억 7천만 원이라는 국민들이 낸 피 같은 세금으로 해외여행 갔다 온 그 돈으로 그런 할머니들 밥 한 그릇 사주고 정말 어려워서 공부 못하는 어린 학생들을 위해서 학용품 하나 사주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, 억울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이 낸 피 같은 세금이 1억 7천만 원이라는 돈을 6개월 만에 다 쓰고 온 그 사람들이 한 달에 받아가는 돈은 월급으로 400만 원, 500만 원씩 도대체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? 이제 우리 시민들은 그런 사람들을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. 우리가 낸 세금이 이렇게 헛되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. 이렇게 담은 1,000원이라도 아껴서 쓰려고 이렇게 나눔 장터 나오신 여러분들, 이거 백날 해봤자 무슨 소용입니까? 우리가 낸